아멘. 하나님 말씀 신명기 7장 12절 말씀부터 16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7장 12절부터 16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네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에 남녀와 너희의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하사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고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네게 올무가 되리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대로 살면 어제 우리 9절에 보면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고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하고 약속하셨는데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오늘 말씀에서 알려주고 계세요. 그래서 12절이 똑같은 말이죠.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이렇게 약속하시죠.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말이죠. 언약을 지키시고 인애를 베푸실 때 현실 세계 속에서 어떻게 그 사랑, 그 인애가 나타나냐 하는 것을 13절에서 15절까지에서 알려주고 계세요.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14절에 보면 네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 이방 땅에 사는 모든 민족보다 하나님이 훨씬 더 복을 주신다. 그렇게 약속하시죠. 그래서 여기 13절에 보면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실 것이다. 토지소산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신다. 이 땅에서 농사가 잘 되게 하신다는 거죠. 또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실 것이다. 기르는 짐승도 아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고 그러세요. 그래서 이제 뭐 사람이건 짐승이건 아이를 못 낳는 일이 없도록 하시겠다고 약속하세요. 14절에 너희 중에 남녀와 너희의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다. 아이를 임신하지 못하는 일도 없고 낙태하는 일도 없고 아주 막 아이들 쑥쑥 낳고 번성하게 되고 짐승도 그렇게 할 것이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너희에게 건강의 복도 주실 것이다 하고 약속하고 계세요. 15절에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 하실 것이다. 그래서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신다. 질병, 전염병 이런 것들로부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셔서 건강하게 하실 것이다. 그 애굽의 악질은 너를 미워하는 원수들에게 걸리게 하시고 너는 걸리지 않게 하실 것이다 하고 약속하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에게 이런 세상적인 복, 육신의 복, 아주 번성하고 부요하고 건강하게 하시는 복을 주실 것이다 하는 것이 약속이고요. 진짜 예수 잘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이런 복을 주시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예수 잘 믿는 나라 보면 경제적으로도 부흥하고요. 아주 질서도 잘 잡히고 또 훨씬 더 건강하고 잘 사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그거예요. 그러면 이게 진짜 복이냐, 하나님이 정말 주시기를 원하시는 복이고 모든 예수 믿는 사람, 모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다 이것이 문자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냐 하고 생각할 때는 조금 더 생각할 것이 있어요. 그죠?
이게 말이죠. 이런 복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이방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싶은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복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더 핵심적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섬기고 교제하는 그것 자체가, 하나님 소유하는 것 그것 자체가 복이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우리 이제 다윗이 말이죠. 왕이 된 후에 제일 먼저 한 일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기 성으로 모셔드리는 일이었어요. 그거는 이제 어떤 의미를 갖냐면 단순히 언약궤 하나가 수도에 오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 이스라엘 모든 생각과 경제와 나라의 운영의 중심이시고 주인이라고 하는 것을 외적으로 또 심정적으로도 고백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왕이시다 하는 것을 아주 신앙 고백을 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언약궤를 이제 옮겨올 때 어떻게 했어요? 옛날에 이제 사사시대에 있었던 것처럼 수레에다가 놓고 그걸 이제 오다가 이제 타작마당에 올 때 막 이제 소들이 뛰니까 그 이제 언약궤가 막 쓰러질 위기를 만나잖아요. 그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야, 이 언약궤가 막 쓰러지니까 급히 그걸 잡잖아요. 그러다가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너무 놀란 거죠. 백성들도 놀라고 다윗도 그랬죠. 그래서 이제 사무엘 하 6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6장 9절에 보면 6장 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해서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고 불렀어요. 9절에 보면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면서 말했어요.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했다. 그렇게 말해요. 뭐 두려운 하나님, 너무 무서운 하나님이에요. 이게 이제 웃사가 무슨 자기가 생각할 때 큰 잘못을 범한 것도 아닌데 그냥 뭐 선의로 이렇게 한 것인데 웃사가 즉사하는 것을 보면서 야, 이 하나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건 너무 두렵고 무서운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이 궤를 말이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가라고 명령한 거예요. 그랬는데 세 달이 지나면서 말이죠. 하나님이 오벳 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내려주셨어요. 어떤 복을 내려주셨는지 여기 12절에 이렇게 말해요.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의 복을 주셨다 하는 소문이 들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벳 에돔과 그의 집에 석 달 동안 뭐 재물의 복, 소유의 큰 복을 내리셨어요. 그게 이제 무슨 복인지는 뭐 우리가 설명을 안 하니까 모르는데 세 달 동안 무슨 복을 주셨을까요? 막 아주 넘치는 복을 주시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다윗이 말이죠. 어떻게 했냐면 12절에 보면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갔어요. 그게 이제 하나님이 지금 의도하신 것이 뭘까요? 하나님이 오벳 에돔의 집에 막 소유에 넘치는 뭐 물질의 복을 주셨는데 그걸 통해서 다윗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무슨 말씀이냐면 이 다윗에게 야, 이 하나님의 궤가 오면 막 우리 집이 부자가 되겠구나, 그런 거를 주시는 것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다윗이 왕인데 뭐 소유에 부족한 것이 있겠어요? 그거 지금 하나님이 다윗에게 메시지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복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조그만 문제가 생기면 막 다 죽이고 그런 두려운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셔. 더 나아가서는 말이죠. 하나님을 소유한 그것 자체가 복이야 하는 것을 이제 다윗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 메시지를 다윗이 감지한 거죠. 그래서 기쁨으로 가가지고 오벳에돔의 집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성, 예루살렘 성으로 메어 간 것이죠. 아, 우리가 복을 받아야 되겠다. 아, 물질의 복을 받아야 되겠다. 건강의 복을 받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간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 자신이 복이시구나. 하나님 소유한 게 복이야 하는 것을 깨닫고 말이죠. 그 하나님을 자기의 그리고 예루살렘의 중심에 모시게 된 것이죠. 하나님이 이제 구약에 복을 주실 때 이제 뭐 여기 뒤에도 또 한번 나오지만 막 떡반죽에도 복을 주시고 뭐 들어가도 복, 나가도 복을 주실 것이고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흥사들이 옛날에 이제 막 부흥회 오면 예수 잘 믿으면 뭐 떡반죽에도 무슨 뭐에도 복을 주시고 다 주신다고 그런 이제 얘기 하잖아요.
이제 실제로는요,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대로 사는 그것 자체가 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그런 식으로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여러 곳에서 그런 표현하지만 시편 16편 2절에 보면 이런 신앙 고백을 하고 있어요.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당신은 나의 주님이시오니 당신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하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당신이 나의 복이십니다. 다른 것이 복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당신이 나의 복입니다. 당신을 소유한 거 저의 복입니다. 최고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유명한 시편 23편에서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여호와 나의 목자로 섬기고 사는데 무슨 다른 부족한 것이 있겠나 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에 말이죠. 예수 믿는 우리, 하나님을 소유한 우리가 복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그 복을 정말 복으로 아는 사람은 소유가 좀 부족하고 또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가정에 이런저런 문제가 생겨도 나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을 소유한 사람이기 때문에 복받은 사람이야 하고 감사하고 다른 것들 부족해도 그거 만족하고, 그래서 바울사도가 고백한 것처럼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아는 그런 삶의 비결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예수 믿고 하나님 소유한 저와 여러분들, 오늘도 내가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우리 주님 즐거워하고 하나님 경외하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길로 걸어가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진짜 복받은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소유한 우리는, 그래서 오늘도 우리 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 고백하고 감사하면서 오늘도 행복 누리고 즐거워하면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도록 사랑의 주님, 그래서 오늘도 주와 함께 기쁘게 교제하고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 즐거워하면서 준행하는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전쟁의 소문이 이렇게 계속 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개입하셔서 우리 악한 지도자 우리 소멸되게 해주시고 러시아군은 패퇴를 당하고 물러가게 해주시고 그곳에 그 땅에 평화가 정착되게 하시고 하나님 경외하고 사랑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사 하나님 그곳에 교회 교회마다 기쁨과 찬송의 소리가 감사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날이 얼른 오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고 들어가시기.